설마 요리를 찍으려고.
네, 안녕하세요. 두랑님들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제가 부엌에서 여러분을 맞이했습니다. 네, 이게 저희 집 부엌이에요. 오늘 만두랑에서는 English breakfast를 한번 만들어보고 먹어볼까 해요. 되게 영국 사람들이 좋아하고 또 그 역사가 오래된 English breakfast 아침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nglish breakfast라고 하면 얘예요. 자료화면 나오겠지? 네. 요렇게 생긴 애입니다. 뭐 이제 호텔 같은 데 가거나 카페에서 되게 흔히 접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 English breakfast를 해봐야겠다라고 마음먹고 어떤 게 English breakfast일까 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이게 만만치가 <laughs> 않은 거더라고요. 이게 일단은 English breakfast를 위한 단체가 있습니다. 네, 그분들이 이런 책을 또 만들었어요. English Breakfast Handbook. 그래서 여기 보이시죠? English Breakfast Society. 그래서 이 책에 그대로 따라서 오늘 제대로 된 진짜 English breakfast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이 책에 나온 <laughs> 재료를 먼저 살펴볼게요. 일단 버섯, 빵, 또 소시지, baked beans, 그리고 네, 베이컨, 계란, 표준어로는 달걀입니다. 블랙푸딩. 저 사실 이거 안 먹어봤거든요. 네. 그리고 토마토. 자, 이렇게 준비했어요. 왜 그 해시 브라운 있잖아요. 저는 그게 되게 영국의 전통적인 튀김 감자인 줄 알았거든요. 그거는 이 책에 따르면 <laughs> English breakfast의 격을 떨어뜨리는 음식이다. <laughs> 이 저렴한 카페에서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껴넣은 것일 뿐. 네. 정통 English breakfast를 위한 음식은 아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과감히 넣지 않았어요. 맛있는데 그거. 그래서 이제 요리를 해볼게요. 일단 요리 순서가 있는데 처음에 이 순서에 따르면 베이컨을 먼저 구우라고 돼 있어요. 근데 저희는 소시지를 오븐에 넣을 거기 때문에 순서에는 4번에 있는 이 소시지 굽기를 저희는 먼저 오븐에 넣어놓고 나머지 음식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정말 조리를 시작해 볼게요. 아주 대단하게 요리를 할 건 없고 데우는 게 다예요. <laughs> 네, 먼저 baked bean을 팬에 넣어서, 소스팬에 넣어서 약한 불로 데우겠습니다. 자, 슝 넣어라. 네, 약한 불에 올려놓고 살짝살짝 저어줄게요. 그리고 블랙 푸딩을, 기름이 얼만큼 나올지 모르겠어서 저 이거 처음 해보거든요. 그래서 살짝 두를게요, 기름은.
조금만. 이 블랙 푸딩은 그 선지, 우리나라 순대 비슷한 건데요. 선지랑 귀리로 만들어져 있대요. 되게 의외로 건강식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굽고, 블랙 푸딩은 7분 구워야 된다고 합니다. 7분. 그 다음에 베이컨을 구워볼게요. 베이컨은 뭐 기름이 많이 나오니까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삼투압 현상으로 이 기름을 두르는 게 베이컨의 기름이 더 빠져나와서 좋다고 하니까 실하다, 이 베이컨이. 그죠? 좋아, 좋아. 그래서 베이컨은 5분, 블랙 푸딩은 7분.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토마토랑 버섯을 익혀보겠습니다. 됐어. 자, 그리고 버섯. 맛있는 냄새 난다. 후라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후라이 예쁘게 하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English breakfast의 계란은 그 sunny side up이라고 하죠. 이렇게 노란 부분이 동그랗게 위로 올라와 있는 거, 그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이 계란 하나에도 참 이제 결혼이 미치는 영향이 큰 게, 저는 원래 되게 반숙을 좋아했거든요. 수란 막 이런 거 이렇게 안 익어서 그 노란자 이렇게 흘러나오는 거 되게 좋아했는데, 저희 남편은 그런 거 원래 절대 안 먹었어요. 완전 바짝 익힌 것만 먹었었는데, 지금은 저는 약간 이쪽으로 오고 남편은 약간 이쪽으로 와서 요 어딘가에 지금 수렴해 있습니다, <laughs> 저희가. 그래서 저도 좀 익힌 거 잘 먹고 남편도 조금 이렇게 덜 익혀서 이렇게 안에 촉촉한 것도 잘 먹게 됐어요. 그런 게 결혼 생활이 그렇더라고요. 계란뿐만 아니라 많은 부분이, 그죠? 아이고, 너무 일찍 갔다. 아닌데? 괜찮다. 처음에 서로 다른 두 사람이 결혼했다가도 이제 서로 약간 <laughs> 서로의 면을 이렇게 닮아가면서 요 어디쯤에서 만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닮고 싶지 않은 모습이 있는 사람이랑 결혼하면 그 모습을 닮게 될 수도 있습니다. 짜짜짜.
귀여워. 계란 진짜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요? 저 오늘 노른자 아닙니까? 자, 그러면 이제 소시지가 다 됐는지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게 생겼다. 맞아요. 이 영국 소시지는 이렇게 막 탱탱하지 않고 이렇게 조금 쭈글쭈글 하더라고요. 우와, 이거 진짜 카페에서 본 것 같다. 우와. 자, 이렇게 해서 오! 완성됐습니다. English Breakfast 협회에서 인정한 English Breakfast! 짠! 이렇게 full English breakfast가 완성이 됐습니다. 뿌듯합니다. 이 English breakfast가 14세기에 시작이 됐는데 손님을 초대해서 그 환대의 의미로 breakfast를 먹었다고 해요. 약간 그럴만하네요. 뭔가 되게 화려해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의 이 full English breakfast의 이 구성은 1840년대에 완성이 됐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오늘 제 자신을 스스로를 환대하는 <laughs> English breakfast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나 대단하다. 잘했다. 잘했어. 이제 아침이야. 아침에 일어나서 아, 졸려. 잘 잤다. 오! 이런 느낌. 네, 요리를 하느라 지금 오후 3시가 다 되어가지만 저는 아침인 것처럼 <laughs> 하고 먹겠습니다. 자, 이건 빼고, 이거는 저희 뒷마당인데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게 테이블이 <laughs> 이렇게 움직입니다. <laughs> 아, 이거 고쳐야 되는데 아직 못 고쳤어요. 자, 아침에는 오렌지 주스를 마시고 소세지부터 먹어볼게요. 아침에는 고기 아닙니까? <laughs> 오! 맛있겠다. 되게 잘 구웠다, 나. 되게 맛있게 구웠다. 다진 고기가 주머니에 들어가 있는 느낌. 그 주머니를 꽉 안 채우고 약간 조금 여유 있게 채운 느낌? 네, 그런 느낌의 소시지네요. 맛있다. 베이컨도 먹어보겠습니다. 아, 테이블이 막 흔들리고 있어. 베이컨은 베이컨이네요. 엄청 짜. 그다음에 버섯. 맛있다. 여러분은 먹기 싫은 걸 제일 처음에 먹는 타입이세요? 아니면 마지막까지 남겨놨다가 먹는 타입이세요? 블랙푸딩을 언제 먹을까요? 이거 조금 겁나. 지금쯤 먹어주면 좋을 것 같아. 중간에. 뭐 순대라니까 뭐. 순대 같겠지 뭐.
순대 엄청 좋아하는데. 동그랑땡 냄새예요. 이거 딱 맡는 순간 중학교 때 점심시간이 확 떠올랐어요. 동그랑땡 맛이야. <laughs> 끝맛이 순대예요. 바삭바삭해요. 맛있다. 토스트에 계란을 톡 터트려서 이렇게 토스트랑 같이 먹어볼게요. 이렇게 적셔서. 자. 자, 그리고 English breakfast tea. 얼그레이랑 뭐가 다른가? 더 얼그레이가 약간 연기 맛이 난다 그래야 되나? <laughs> 좀 더 이렇게 아무튼 그런 맛이네요. <laughs> 자, 오늘 저랑 같이 영국의 전통 English breakfast를 즐겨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준비하는 것도 재밌고 조리하는 과정도 재밌고 또 맛도 있네요. 네, 앞으로도 영국의 음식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도 열심히 공부해서 같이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설마 요리를 찍으려고.
<laughs> 왜?
어?
왜?
아, 나한테 처음 해준 요리가 생각났어.
제가 하던 게 아니고 요리학원에서 배운 걸 해준 거예요.
어, 어.
근데 <laughs> 짜가지고 이 요리학원에서는 계량 스푼으로 배우니까
짜가지고.
아, 어,
놀러 갔는데 거기 계량 스푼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밥 숟가락으로 했더니 엄청 짜져가지고 소태를 먹는 것 같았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
근데 그때 오빠의 내가 성품을 알아봤어. 끝까지 다 먹더라고요. 엄청 짠데.
우와.
내가 참을성이 있는 남자구나 내가 알았어.
너무 훈훈하다.